It's only you. No one compares to you, no. I'll keep fighting and I'll never let you go. Whoa. It's only you.
안녕하세요, 울타리 청년입니다. 모두 좋은 하루 보내고 계시죠? 방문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이번 현장 유튜브를 보고 연락주신 의뢰인분께서 신축주택의 디자인 펜스를 의뢰하셨는데요. 짓고 있는 내내 명함을 달라는 이웃분들이 계실 만큼 너무 멋있게 지어져서 얼른 소개해드리고 싶네요. 이번 현장 시공 과정부터 완성까지의 모습을 바로 소개해드릴게요. 저희가 이번엔 경북 안동에 있는 신축주택에 방문했어요.
Good.
오늘은 이 주택 테두리에 울타리를 지어드릴 예정인데요. 주택 울타리는 안전상에도 꼭 필요하지만 외관적인 부분에도 큰 영향을 주기에 많은 분들이 충분한 고민을 하고 결정하시는데요. 저희 또한 의뢰인분과 함께 오랫동안 고민하고 결정했던 기억이 남습니다. 그렇게 최종 선택하신 울타리 스펙은 이렇습니다. 디자인, 베이직 A형, 높이 1200, 색상, 검정색. 문양이 들어있는 화려한 디자인보다는 무난하면서 고급스러운 호불호 없는 디자인을 원하셔서 베이직 A형을 추천드렸어요. 이 베이직 A형의 장점은 일반적인 펜스처럼 망이 얇지 않고 굵기가 두꺼운 건데요. 이 두꺼운 굵기에서 나오는 무게감이 주택 자체를 비싸 보이게 만들어줘요. 그리고 색상까지 검정으로 하니 실물로 꼭 보셨으면 하는 디자인입니다. 또 높이는 1.2m로 추천드렸는데요. 1.2m 하면 체감상 낮게 느껴지시죠? 물론 현장에 따라 필요한 높이가 다르겠지만 이번 현장은 그 이상으로 짓게 될 경우 갇혀있는 것처럼 많이 답답해 보일 수 있기 때문에 가장 적당한 1.2m로 선택하셨습니다.
Good.
막상 보시면 그렇게 낮지 않을 거예요. 대부분 1.2m를 많이 찾으십니다. 그리고 또 의뢰인분께서 강아지를 기르세요. 그래서 펜스를 보시면 일자로 쭉 이어진 창살들이 보이시죠? 이 창살 간격을 약 7.5cm로 줄여서 강아지가 탈출하지 못하게 따로 간격을 줄여 제작도 해드렸어요.
Good.
그리고 바닥 틈으로도 나갈 수 있다 보니까 망도 최대한 바닥에 낮추어서 시공해드렸습니다. 그리고 이번 현장은 울타리가 지어져야 할 곳에 땅이 흙으로 된 곳도 있었고 콘크리트 타설이 된 곳도 있었어요. 그래서 흙으로 된 부분은 땅을 파서 기둥을 심고 공구리를 부어 고정시키는 기초 방식으로 진행해드렸고, 콘크리트 타설이 되어 있는 부분은 앙카를 박아 고정시키는 앙카 시공 방식으로 진행해드렸어요. 이렇게 지으면 튼튼하냐고들 가끔 물어보세요. 물론 잘못된 업체를 골라서 부실공사로 지어지면 튼튼하지 않겠지만 저희처럼 사활을 걸어 지어드리는 업체를 잘 만나신다면 멧돼지가 들이받고 뇌진탕 올 정도로 튼튼하게 지어집니다. 여기서 잠깐 유튜브 보고 연락주셨다는 모든 분들께 10만원 상당의 현장 견적 방문비, 20만원 상당의 자재 운반비, 설치하자로 생긴 AS, 모두 무료로 진행해드리겠습니다. 더보기나 댓글에 적힌 연락처로 전화나 문자만 주시면 되고요. 유튜브 보고 연락드렸다 정도만 말씀 주시면 알아서 무료로 진행해드립니다. 이것만 아껴도 30만원인데요. 꼭 놓치지 마세요. 설치를 열심히 하다 보니 어느새 완성되었는데요. 이번 현장 너비 2m 펜스가 28경간 들어가면서 총 56m 둘레를 지어드렸어요. 보통 이 정도 규모는 하루면 완공되는 사이즈입니다. 또 잔디밭 쪽에 펜스를 지어드릴 때 잔디를 좀 팠는데요. 마무리도 감쪽같이 잘해드렸습니다. 시공 전과 후의 모습 많이 궁금하셨죠? 완성된 모습 먼저 보여드리고 전과 후 비교 모습도 바로 보여드릴게요. 섹시. Oh my God. 가격, 디자인, 일정 등 궁금한 게 많으시죠? 당장 설치 계획 없으셔도 친절하게 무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반년 뒤에 설치하시든 1년 뒤에 하시든 비용이나 일정, 설치 과정 같은 걸 미리 알아보고 싶으실 수도 있으시잖아요. 그래서 당장 설치 계획 없으셔도 부담 갖지 마시고 편하게 연락주세요. 늦은 시간 연락 주셔도 좋고요. 전화나 문자 편하게 문의 주셔도 좋습니다. 연락 주시면 저희가 직접 연락받고 기분 좋아지는 인사로 모실게요. 울타리 청년입니다. 감사합니다.